열대 기후에서 나타나는 지역으로 다양한 종류의 크고 작은 나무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밀림을 말합니다. 연평균 강수량이 매우 높고 월 평균 기온이 27도에 이르며 다양한 동식물이 공존하여 산림 생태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이러한 지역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열대 우림. 아프리카의 콩고 분지와 남아메리카의 아마존 분지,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섬과 보르네오 섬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기후는 무엇일까요? 열대 우림 기후. 일사량이 집중되어 기온이 높고 열대성 소나기로 인해 강수량이 많은 것이 특징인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은 지도상에서 어디를 중심으로 나타날까요? 적도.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은 강한 태양열로 인해 증발한 수증기가 비구름을 형성하여 거의 매일 소나기가 내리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서 내리는 열대성 소나기를 부르는 명칭은 무엇일까요? 스콜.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서 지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열기와 습기, 해충이나 짐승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든 가옥의 형태는 무엇일까요? 고상가옥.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서 덥고 습한 날씨로 음식이 쉽게 부패하거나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음식을 조리할 때 주로 사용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기름, 향신료. 열대 우림 기후 지역에서 나타나는 농업 방식으로 삼림에 불을 질러 농경지를 조성한 뒤 농작물을 재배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 토양에 영양분이 떨어지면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형태의 농업은 무엇일까요? 이동식 화전농업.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은 과거 유럽인의 진출 이후 천연 고무와 카카오, 바나나 등의 열대성 상품 작물을 대규모 농장에서 재배하는 방식으로 농업의 형태가 변화해 왔는데요. 선진국의 자본과 기술에 원주민의 값싼 노동력이 더해져 형성된 이 농업 방식은 무엇일까요?
플랜테이션. 이 지역은 지구 온난화를 억제하고 식량 및 약품 원료를 공급하며 공기를 정화하고 생물 다양성을 지켜주는 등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열대 우림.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의 가옥은 지붕의 경사가 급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붕의 경사를 급하게 만드는 것은 열대 우림 기후의 어떤 특징 때문일까요? 많은 강수량.